정치에 모, 정치에 관해 가지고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는 내가 기본적으로 조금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러지. 나도 뭐 알았던 건 아닌데 윤석열 전 대통령 계엄으로 인해 가지고는 많이 알게 된 부분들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는 뭐 와가지고는 어, 험악한 말은 하지 말고. 잠시만 내가 이걸 음, 수익 창출을 했나? 모르겠네. 요즘 광고비가 그렇게 많이 붙지가 않는 것 같아. 어, 됐다. 아, 손가락이 아프니까 악기 연습도 못하는 거야. 악기 연습도 좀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어. 어, 많이 들어오셨네. 그래도 열한 분. <clears throat> 여기는 음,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그, 그냥 잡담하는 채널이 아니라 정치에 관해 가지고 잡담하는 채널이에요. 정치에 관해서 알자라는 거지. 나도 처음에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정치에 관해서 잘 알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우리나라 정치계가 어, 조금, 음, 지금 현재 뭐 밀레니엄 시대인데 과거 유혈 항쟁 그때 그 시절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는 약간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 어, 가 발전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많이 해봐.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 온전신에 다 파스야. 음. 왜 아무, 아무 말도 안 하지? 그건 뭘까? <laughs> 어, 채팅창에 아무도 글을 안 적으니까 그것 또한 불안한데? 음? 안티가 있어줘야지 살짝 내가 어, 성질을 내면서 약간 흥분조로 해가지고는 방송을 진행을 하지. 어, 이 여야당이 어떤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과거에 유혈항쟁 찾아보면은 그들이 어떤 식으로 왜 시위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시위를 함으로 해가지고는 전두환 시절에 전두환 전 대통령이 정권을 계속 이어가지 않고 어, 물러준 거지. 그러니까 거의 뭐 전두환이 십 년은 아니지만 장기 집권은 했었죠. 팔십 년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는 한 칠 년 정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한 칠 년 정도. 네, 그러면서 유혈 항쟁으로 인해 가지고는 지금 현재 여야당이 정권을 탈환을 한 거야. 근데 어, 그냥 이거는 내 추측이에요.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이전까지는 팩트고, 근데 지금부터는 음, 나의 추측.
그러니까 전두환 다음에 어, 노태우를 살짝 깔아놨는데 노태우 같은 경우에도 군인 출신이거든. 과거에 전두환하고 노태우하고 베트남전 같이 출전한 사람들이야. 그래가지고는 군인 출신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전두환이 퇴거되고 난 다음에 노태우를 깔아놓은 거야. 물론 어, 투표로 인해 가지고는 선출된 분이긴 하지만은 일단은 노태우, 노태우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보면은 얘들이 어, 민주항쟁 이렇게 외쳤던 그런 멤버들이 전두환을 몰아냈다. 이런 것을 약간 은폐를 하기 위해 가지고는 음, 노태우를 깔아놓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건 내 추측이야. 그러니까 그 상황들을 아는 분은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 그러고는 노태우가 정권을 잡았어요. 근데 사실 정, 뭐야, 노태우가 정권을 잘했냐면은 완전 그 노태우 시절에 부동산 버블이 제일 심하게 일어난 거야. 그럼 결국은 뭐 잘한 게 없거든. 우리가 그래가지고 그 당시 때 일명 말한 게 있어. 물태우라고. <laughs> 예, 그러면서 그 다음번에 정권 누가 들어섰냐면은 음, 김영삼이 들어섰는데 이렇게 군부 독재가, 그러니까 독재라고 얘들이 이야기를 했었나 입에도 독재라고 나오지만은 어, 나는 독재라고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민주항쟁하고 시위를 했던 그들, 그러니까 종북주의자들, 북한하고 뭔가 이렇게 항상 좋은 관계를 이어가게끔 끈을 놓지 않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 끈을 놓지 않은, 근데 그 당시 때는 뭐 이적 행위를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종북주의자들, 그들로 인해 가지고는 뭐, 음, 전두환이 퇴거를 되고, 그러고는 어, 그 정권이 무, 무너지고, 그러고는 문민정부가 들어섰거든. 이렇게 문민정부가 들어섰는데, 음, 첫 번째 잡았던 당이 김영삼. 음. 우리 때, 우리 이십 대 때 삼김씨 그러면은 김영삼, 그다음에 김종필, 김대중, 어, 진짜, 음, 막강했다라기보다는 말들이 많았다라는 거지. 사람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썩 좋은 이미지는 안 줬었어요. 워낙, 어, 별나다 뭐 이런 느낌을 줬었고, 그러니까 워낙 사람들한테 어, 이미지가 강하게 잡히다 보니까 음, 그래가지고는 좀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김영삼하고 김대중, 김종필 이쪽은 다 뭐 항상 북한하고 뭔가 이렇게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그런 무리들이야.
그래가지고는 지금 현재 있는 여야당이 이 김영삼하고 김대중, 김종필 이쪽 라인들이에요. 지금 현재 여야당이. 그렇지만은 어, 이 여야당, 현재 여야당에서도 보면은 아까 전에 내가 김영삼, 그다음에는 어, 김대중 그랬잖아요. 김종필. 그럼 김대중하고 김종필은 어, 한 편을 먹어가지고는 김대중 때 어, 표는 모자랐지만 김종필하고 합해가지고는 정권을 잡았고, 김대중 정권 잡기 전에 누가 정권을 잡았냐? 김영삼이 정권을 잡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문민정부가 자리를 매김을 했어. 그런데 김영삼 정권까지는 그래도 뭐 그러려니 생각을 하는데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부터는 어, 종북주의자들이 많이 영입되었는 거야. 어디에? 국회에. 그래가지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 그런 국회 그게 아니다라는 거지. 예, 그래가지고는 김대중 때 그런 종북주의자들이 국회에 많이 진입을 한 거야. 그러니까 정청래가 거기 있는 거지. 정청래 사제폭탄 찾아보면은 어, 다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 뭐 정청래 그 사람도 잘해보려고 하는 사람인데 내가 자꾸 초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는 정청래 의원한테 좀 미안한 감도 들긴 하지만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알고 그런 과거에 시위하고 그 다음번에는 사제폭탄을 터뜨렸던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괜찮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거기 있으면 되는 거고, 국민들이 싫다라고 하면은 어, 나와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정청래 같은 무리들이 있으면서 대한민국을 뭐 사회주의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그게 보여지니까 어, 뭐 계엄 같지도 않은 계엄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는 뭐 윤석열이 말만 계엄 같은 뭐 말만 계엄 어 계엄이라고 해가지고 했지만은 뭐 누가 다쳤어? 안 다쳤잖아. 그 뭐 총뿌리 겨누고 하는 그것도 자기네들이 전부 다, 다 자신 편집한 거 아니야. 이제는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아. 그걸 모른다라고 하면은 어, 정치에 대해서 진짜 모르거나 아니면은 너무 편협적인 어, 영, 이렇게 매체만 통했거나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고 봐져요. 왜? 그 당시 때 내가 군인이고 본인들이 어 그때 여자 여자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총을 군인 그러니까 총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고 있는 총을 그 여자가 자기네 쪽을 자기 쪽으로 막 당긴 거야. 그렇게 해 가지고는 남이 봤을 때는 '아, 군인이 총을 겨눴다.'라고 느낌이 들게끔 사진을 찍은 거야. 그러고는 그걸 전국으로 해가 전국으로 해 가지고는 외신들한테도 다 그렇게 보도가 된 거지.
그거라고. 정 아니면은 어 그 남자 병장을 찾아 가지고는 한번 물어보라고. 그렇잖아요. 군인이니까 총을 들고 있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군인이니까. 그냥 총을 들고 있는 거고 총을 뭐 그 뭐 의원들한테 쏘겠어? 그런 그건 아니라고. 그런 취지는. 그런 취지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어 전두환 시절 그다음에 노태우 시절 가고 난 다음에 김영삼하고 김대중이 정권을 잡았지만은 김영삼까지는 괜찮아. 그리고 김영삼 라인은 괜찮아. 그러면은 김렁, 김영삼의 라인은 누구냐? 지금 국민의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 있을 때에 그 당인 우파 국민의힘이고 그다음번에 김대중 같은 경우에는 좌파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 두 당에서 왔다 갔다 의원들이 하긴 했어. 하긴 했는데 어, 왜 했나라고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왜 했는가? 왜 국민의힘에 있다가 어, 더불어민주당에 가고 더불어민주당에 있다가 왜 국민의힘으로 가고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추구하는 게 공산주의야. 음. 그리고는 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자본주의고, 그리고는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선호를 하는 거고, 그다음번에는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자본주의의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추구를 하는데, 사람들은 공산주의라고 그래가지고는 과거에 그 뭐지? 어, 중국의 뭐 마오쩌둥하고 뭐 그런 쪽, 베트남하고 그다음에는 중국하고 북한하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라고 하기보다는 어, 삼김씨의 독재, 유일한 독재, 뭐 조금 공산주의하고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아무튼 뭐, 어, 그런 뭐라 그럴까, 사회주의 냄새가 좀 난다라는 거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추구하는 정치적 이념이. 어, 그, 근데 우리나라는 뭐 자유민주주의 이념의 자본주의로 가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 체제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내에 있는 몇몇 무리들, 그런 무리들을 국회 내에서 배제시키자라는 뜻에서 어, 계엄 같지도 않은 뭐 말만 계엄이라고 하고는 음, 그랬던 거야. 다른 게 아니라. 그리고는 대통령 권한에 뭐가 있어요? 계엄 선포권이라는 게 또 있어. 그러면은 계엄 선포권이 있다 하더라도 어, 전시 상황이나 뭐 급박한 상황에 할 수 있는 계엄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음, 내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체제를 바꾸려고 한다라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원래 우리나라 체제가 자유민주주의 이념의 체제였어요. 따지고 보면은. 그런데 어, 더불어민주당이 사회주의로 바꾸려고 한다라는 것이 일부 세력들이. 그러면 안 되잖아. 그죠? 음.
저쪽에는 하나도 없는 거가.
그래가지고는 계엄 아닌 계엄을 한 거야.
공방이가. 이거 있는 거 그냥 아까 전에 우리 아저씨 거기서 반 개씩 내렸어.
지금 음, 과거 이렇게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했을 때는 뭐가 사회주의야 뭐 등등 그러면서 잘 몰랐을 거야, 그걸.
그럼 이제 저 아무것도 없는 거야? 버려도 되는 거가? 어, 버리는 거야.
근데 지금 와가지고 보면은 어 중대재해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노란봉투법, 김영란법, 그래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다 뭐 내가 어, 미안해요.
햇빛 이어 있는데 한 개.
카메라를 조금 올릴게. 그런 게 다 뭐 어, 규제를 한다라는 거야.
한 박스 있어. 어.
사회주의는 규제가 강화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한 박스 있는데. 아, 그래, 그래. 하나 더 가져왔어. 그때 두 개 가져왔어.
물론 자기네들은 질서를 잡는다라고 하지만은 그 중대재해법이나 노란봉투법 같은 경우에는 국민이나 기업한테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어, 하나 더 가져왔어. 없는 줄 알았나? 어. 자꾸 요즘 계속 자주 갖고 오네. 더 나온다고.
왜? 규제를 하- 정부에서 규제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는 모든 어, 이들한테 규제가 가져지는 거다. 정부가 기업한테 규제를 가하면 그 기업은 누구한테, 그 기업에서 일하는 국민들한테 또 규제를 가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규제에 규제에 규제가 가는 거야. 그래서 사회주의라는 거죠. 그냥 그걸 누가 해? 더불어민주당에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노란봉투법도 안 한다 그랬고, 그다음에 방송법 그것도 안 한다 그랬고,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유화 정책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유롭게 가줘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은 타협을 봐가지고는 뭔가 이렇게 규칙을 정하든가 그렇게 법으로 만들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어, 규제와 법으로 정해 놓는 거랑은 또 틀리다고 봐요. 뭐 법 정해 놓으면은 더불어민주당은 제대로 지켜? 자기네들한테 다 편한 대로 바꿔버리잖아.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야. 권력 남용이야. 예. 그리고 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한테 투표권을 줬잖아. 투표권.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투표를 해요. 그렇지만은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대통령은 중간에 다 끌어내렸잖아. 그거는 투표권을 줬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말만 투표권을 주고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드니까 중간에 어, 끌어내려 버리는 거야. 대통령 권한에 계엄 선포권이 있기 때문에 어, 대통령이 봐서 뭔가 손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묵인하고 승인을 해야 되는 거야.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왜? 과반수가 뽑았기 때문에. 대통령이 권력을 남용한 게 아니라 대통령을 뽑은 사람은 대한민국의 과반수예요. 그 과반수의 대변으로 그렇게 한 거라고. 그런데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저렇게 나오는 거는 오남용 같다라는 것은 권력의 오남용.
이거 버려도 됐겠지? 네 개네. 어? 네 개.
더불어민주당이 저번에도 왜 박근혜 대통령도 끌어내렸잖아요.
네 개가 벌써. 아까 이거 그거 놔뒀나?
끌어내릴 그런 그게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네가 나 못해.
처음에 세월호 가지고 덤벼들다가 이분 안 되니까 그 다음번에는 횡령, 횡령 가지고도 안 되니까 국정농단 그러죠.
너 밖에 꽂아놓은 거, 밖에.
근데 지금 뭐야, 김건희 여사 사건도 똑같이 그렇게 가잖아.
어? 밖에 구석에 종이 꽂아놔. 누구?
김건희 여사 사건에서 뭔가 횡령이 되고 국정농단이 되고 할 만한 사건이 있어요?
아까 누가? 이거 버리지 말고. 여기 여기.
하나도 없어. 예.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어떠한 모 세력이 있는 거야. 그런 세력들을 어, 대한민국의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를 꿀꿀하게 만드는 그런 세력들을 척결하자라는 뜻에서 그랬던 거예요. 지금 와가지고 채팅창에 그 적는 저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에 어, 댓글 적는 사람, 정치 댓글 적는 사람. 과거에 난 내가 한국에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보니까 김경수 드루킹 사건 그게 있다 그러더라고. 댓글 조작. 똑같은 거야. 그런 거 적는 애들인 거야. 돈 주고. 저런 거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니까 그러면 찌라치면은 좌파만 그렇게 하나요? 그러면 꼭 그것만 아니야. 우파도 그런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각 어, 정당, 반대편 정당을 해, 비방하기 위해 가지고는 찌라시 뿌리고 하는 그런 그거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파나 좌파나 내가 생각을 했을 때 꼭 좌파만을 내가 지금 편드는 건 아니야. 우파도 보면은 어 이재명 씨에 대해 가지고 조금 약간 과하게 음 자극을 해 가지고는 음 광고 아닌 그런 찌라시를 뿌리더라고. 그러면은 정치에 관해 가지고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다음에 또 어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에 관해 가지고는 또 과하게 찌라시를 또 만들어 가지고 뿌리면은 또 정치에 관해서 모르는 사람은 '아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한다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짓을 하는데 이거는 뭐 대한민국 우사가 되는 거야. 예, 부끄러운 짓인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렇게 하는 모든 행위를 좀 없애자라는 뜻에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계엄 선포문을 한번 봐봐요. 조건문이 있잖아. 조건. 음, 자유민주주의 이념에 반체제되는 세력들이 대한민국에 가지고 있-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 체제를 전복시키려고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서 전복을 시키려고 하냐? 일, 이, 삼, 사, 오, 육 쭉 나와. 뭐 찌라시 뿌리고 그다음에는 뭐 없는 말 하고 뭐 등등. 그래 가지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봐봐요. 계엄 선포해 가지고 과거처럼 뭐 누가 죽은 것도 아니야. 그런데 너무 지금 어 대통령 내분을 무슨 공산주의인 나라에서 모 의원들이 하는 것처럼 어 대통령 내분들한테 그러는 거야. 난 그건 나쁘다고 봐요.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인 나라였지 사회주의 공산주의 나라가 아니야. 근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어떠한 모 일부 세력들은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사회주의인 나라인 것처럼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내가 봐서는. 그러니까 어, 지성인들은 사리 판단 잘해가지고요. 어, 윤석열 탄핵 반대, 그리고는 음, 석방. 음, 탄핵 이미 탄핵은 됐는 거고 어, 석방을 외쳐야 돼요. 석방. 그리고 김건희도 석방. 잘못한 게 없어요. 잘못한 게 없는데 대통령을 저렇게 넣어가지고 저런다라는 거는 대한민국 어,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대한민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그리고는 법을 어겼잖아 라고 여기 오늘 또 무수희라고 닉네임이 글을 적었는데 법을 어긴 게 뭐가 있을까요? 법을 어긴 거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많이 법을 어겼더라고. 그리고는 자기네들한테 합리적으로 맞게끔 법을 바꾼 것도 더불어민주당이고 그렇지 않을까요? 응? 그리고 여기 또 인천법사 늙어서 추하다 무식의 극치인데 저런 식으로 글 적는 사람들이 내 영상을 비하하는 거야. 고의적으로. 왜? 다음번에는 영상을 하지 말라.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한테 있어가지고는 신뢰감을 가지지 않게끔. 그래가지고는 구독을 못하게끔. 그리고는 어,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신빙성 없게끔 자꾸 이렇게 추락하게끔 해가지고는 팩트를 가려버리려고 하는 전략인 거지. 음. 자, 나 이제 종료를 할게요. 내가 이렇게 파스 붙이고 온, 어, 전신에 다 이, 이, 이렇게까지 아파가면서까지 내가 라이브를 하는 게 왜겠어요? 난 누구한테 돈 받는 것도 아니야. 어디 소속돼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뭐 여당에 소속돼 있거나 야당에 소속돼 있는 것도 아니야. 그냥 일 인 개인이에요. 일 인 개인이 봤을 때 정치에 관심이 없는 일 인이 봤을 때 우리나라 정치계가 지금 너무너무 멍들고 있다라는 거야. 조금이라도 배운 지성인들이 정신을 차려가지고 지금 이 상황을 어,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바로 잡는 게 뭐 윤석열을 석방을 시키고 김, 김건희 여사도 어, 석방을 시키고 그러고 있다가는 이제는 그냥 조용히 가야 되는 거야. 조용히. 그리고는 어, 국회 내에 있는 종북주의자들은 더 이상 국회에 발을 디디지 않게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남북 통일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국회 내에서 그런 과거에 시위하면서 북한이 추종인 그런 북한 김일성의 마인드를 추종하는 그런 세력들 말고 어, 북한의 통일을 외쳐도 외쳐야 되는 거지. 어, 김일성 주체 사상, 레닌 마르크스주의의 그 사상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있으면 우리나라는 나중에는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런 주의자들이 어, 좌파 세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김문수 의원 봐봐요. 왜 좌파에 있다가 우파로 왔겠어요? 그 사람이 레닌 마르크스주의에 푹 빠져 있다가는 우파로 돌아선 거야. 그런데 정청래는 어, 김문수 저 사람 김문수 의원 보고는 약간 반동이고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비난의 소리를 하잖아. 그게 문제라고. 자, 나 이제 종료할게요. 그리고 참 마지막으로 여기 보니까 블루라군이 할매, 넌 일본 찬양, 찬양하냐? 이렇게 적어놨는데 쟨 어, 어린애야. 내가 봐서는. 십 대거나 아니면 이십 대 초반, 초반이거나 좀 되겠지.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 아무도 일본에 대해 가지고는 어, 찬양하는 그런 대통령은 아니에요.
그냥 음 쉽게 말해 가지고 학교에서 내가 저 애가 싫지만은 굳이 저 애를 욕해 가고 비난하고 친구들한테 사귀지 말라 그러고 흥치뿡 해 가지고 지낼 필요가 뭐가 있냐고. 그냥 다 잘 지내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런 뜻으로 그랬던 거예요. 음. 과거 잘잘못을 자꾸 훑어 가지고는 따져봐야 잘못했는 사람이 한 번 잘못했다라고 말하면 거기서 끝나는 건데 계속해서 지속해서 그러면 어떻게, 듣기 좋은 콧노 꽃노래도 음 나 그것도 번 빈번하면은 듣기 싫다고 그렇잖아. 예, 그런 그건 음 그런 뜻이야. 다른 게 없다고. 자, 이제 마마이 종료할게요. 여기는 번개로 진행해요. 수시로. 아침에도 열 수도 있고 저녁에 열 수도 있고 낮에 열 수도 있고 딱 어, 라이브를 지정해 놓고 하는 건 아니랍니다. 그래서 어, 구독을 해가지고 <laughs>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은 내가 수시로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방송을 열어요. 자, 이제 종료할게요. 김뽀냐 나이값 해라. <laughs> 알겠냐? 김뽀냐?